십이 점 삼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의 국회 청문회 증언은 윤 대통령의 반민주적이고 불법적인 행태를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곽종근은 삼십사 년간의 군 경력을 통해 쌓은 전문성을 바탕으로 특전사령관에 올랐지만 결국 윤석열 정권의 불법적인 계엄 선포에 칠공칠 특수임무대를 동원한 꼭두각시로 전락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김용현과 윤석열이 직접 본회의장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점이다. 이는 삼권 분립의 원칙을 완전히 무시하고 국회의 권한을 무력으로 짓밟으려 한 명백한 쿠데타 시도였다. 곽종근이 의원 강제 연행은 명백한 위법이라고 판단해 명령을 거부했다는 점은 다행이지만 이미 그가 계엄군을 이끌고 국회로 향했다는 사실 자체가 중대한 범죄 행위였다. 결국 그는 내란 공모 혐의로 구속되었는데 이는 윤석열 정권의 불법적인 계획에 가담한 대가였다. 검찰 수사 기록에 따르면 윤 대통령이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 들어가라는 극단적인 지시를 여러 차례 내렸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는 윤 대통령이 얼마나 폭력적이고 독재적인 방식으로 권력을 행사하려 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이번 사태는 권력자의 독단적인 결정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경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